이번에는 이제 임신이 안 돼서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런 분들을 위한 무당이 할 수 있는 조언, 어떤 조언들이 있어요?
네. 뭐 그럼 삼신을 받아야지 뭐.
삼신을 무조건 받아야 된다?
예, 근래에 내가 받아주신 분이 한 분이 계세요. 부부가 있는데, 이제 안 되면은 이제 나중에는 이게 삼신이 안 되면은 나중에는 인공 수정을 하라고 하면은 바로 애 들어선다고 얘기했는데, 어쨌든 부부지간에 노력은 해야 돼요. 노력이 안 되면 내가 삼신을 열나 받아줬는데 열나 했잖아. 열심히 봉사해 봉사 안 하면은 나는 좆된 거잖아. 그치? 맞잖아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맑고 깨끗하게 몸 정화, 상가집 가지 말고 이상한 데 가지 말고, 그래서 좋은 운기로 다스려서 합방을 잘해야지. 합방도 안 하는데 왜 안 들어서 얘기하면은 진짜 이건 주방 날려야지. 그래서 3개월 열심히 노력하라 그랬어.
그럼 그런 분들이 왔을 때 이제 삼신만 받아주는 거예요?
응.
그냥?
그치, 삼신 받아주고 애기. 왜냐하면은 삼신은 되게 깨끗한
합방 날짜도 알려줘요 혹시?
합방 날짜도 알려주는데, 어차피 배란일을 좀 따져서 여자분 배란일을 따져야 되니까. 근데 그리고 남편분이 저기 피곤하고 피로하고 뭐니까 정자수가 좀 떨어진 양이 떨어지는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기운 좀 북돋우고 이제 음식 같은 거 좀 가려서 먹으면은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